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태산 같은 문제를 안고 가슴이 답답하신 분 계세요? 충인교회 김종춘 목사님의 책 크리스천 CEO 스토리를 통해서 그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6.25 사변 직후 울산에 김씨 아주머니가 있었다. 동태를 머리에 이고 다니며 동태 사려 동태요! 장사를 하면서도 마음에 불타는 소원이 하나 있었다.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죽기 전에 반듯한 예배당 하나 지어드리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소원 기도를 10년이나 계속했다. 그러나 생활에 변화가 없이 만날 동태 장사나 하고 있었다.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 따졌다. 하나님, 도대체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왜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겁니까? 벌써 10년째 아닙니까? 제가 십일조 한번 안 떼어먹고 이날까지 살아왔는데 어째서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겁니까? 기도의 분량이 쌓이고 쌓이면 하나님께 따질 수 있는 것이다. 따질 이유가 충분하다 싶으면 그때 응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할머니가 김씨 아주머니를 불렀다. 할머니는 골동품 상자에서 복주머니 하나를 꺼내 보이며 이렇게 말했다. 내가 평생 모은 동전 보따리인데 이 보따리랑 동태 한 짝이랑 바꾸어 주소. 김씨 여인은 평생 모은 보따리라는 말에 감동이 되어 그냥 동태 한 짝과 바꾸어 주었다. 집에 가서 그 복주머니를 풀어보니 글쎄 이상한 게 하나 들어있었다. 동전도 아닌 것이 엽전도 아닌 것이 모양이 이상하여 교회 목사님께 가져가서 여쭈어 보았다. 목사님도 살펴보니 이상하여 서울 인사동으로 올라가 골동품 가게에 들러 감정을 의뢰했다. 가게 주인이 눈을 개슴츠레하게 뜨고 한참을 보더니 값을 10만 원 쳐줄 테니 팔라고 한다. 내 물건이 아니고 감정만 해보러 온 것이라 팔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가게 주인이 팔라고 조른다. 100만 원을 드리죠. 목사님은 눈치챘다. 와, 이게 엄청난 골동품이 모양이구나. 그래서 팔 수 없다며 가게 밖으로 나가자 주인이 따라 나와서 붙잡는다. 200만 원 드리죠. 300만 원, 500만 원까지 올라갔다. 그래도 목사님이 안 팔겠다고 우기자 가게 주인이 말했다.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가지고 가려면 그냥 가세요. 600만 원을 드리죠.
목사님은 눈치가 빨랐다. 이번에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 그러겠노라 하고 팔았다. 빳빳한 현찰 600만 원을 들고 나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렸다. 울산에 내려와 김씨 아주머니에게 현금 600만 원을 보여주니 눈물을 펑펑 쏟아낸다. 하나님이 이제야 응답을 주시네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김씨 여인은 두말하지 않고 400만 원을 목사님께 드리면서 교회를 짓는 데 보태라고 했다. 3분의 2를 드린 것이다. 김씨 여인은 남은 돈 200만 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돈 200만 원을 갖고 뭔가 해야 하겠는데 뭘 하면 좋겠습니까? 며칠 동안 계속 간절히 기도하니 어느 날 성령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다. 울산 바닷가에 모래 자갈밭이 보이는데 반짝반짝 빛이 났다. 그런데 이 자갈밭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도 자라지 않는 곳이라 거저 주어도 안 갖고 가는 그런 곳이었다. 그래도 기도만 하면 이 자갈밭이 보였다. 하루는 이웃 동네 할아버지가 찾아오더니 가방에서 땅 문서를 하나 꺼내놓고 말했다. 김씨 아줌마, 이 땅을 사시지요. 땅 문서를 가만히 보니 환상에서 보았던 바로 그 자갈밭이 아닌가. 김씨 여인은 이게 바로 하나님의 증거다 싶어 그 땅을 사기로 했다. 그 자갈밭은 모두 5,000평인데 평당 300원이다. 다 합쳐야 150만 원. 200만 원이 있으니 금세 사서 등기 이전을 해놓았다. 김씨 여인은 또 기도했다. 하나님, 저 땅을 사라고 해서 사긴 샀는데 도대체 저 땅을 어디에 쓰실 건가요? 며칠 후 큰 자가용 한 대가 김씨 아주머니 집 앞에 멈추어 섰다. 두 신사가 내려서 가방을 열더니 서류를 꺼내놓고 혹시 이 땅이 아주머니 땅이 아니냐고 물었다. 장롱 속에 있던 땅 문서와 맞추어 보니 그 땅이 맞았다. 두 신사는 팔라고 조른다. 1,000만 원을 주겠단다. 김씨 아주머니는 펄쩍 뛰면서 땅 문서를 장롱 속에 넣고 잠가버렸다. 며칠 후 큰 자가용 5대가 김씨 아줌마 집을 찾아왔다. 며칠 전에 왔던 2명과 함께 신사 5명이 내렸다. 아주머니, 땅을 파세요. 1억을 드리죠. 안 팔아요, 안 팔아. 그러면 2억을 드리겠소. 안 판다니까요. 한 번 부를 때마다 1억씩 올라가서 결국 29억 원에 팔았다. 놀라운 일 아닌가? 동태 한 짝이 29억이 되다니. 김씨 아줌마는 2억을 건축헌금으로 내놓아 교회당을 크고 아름답게 지어드렸다. 그리고 나머지 27억으로 무엇을 할까 며칠 동안 기도하니 땅을 사라는 하나님의 응답이 와서 몽땅 투자하여 땅을 더 샀다. 그 땅에 울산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바람에 김씨 아주머니는 수천억 원대의 거부가 됐다.
죽기 전에 성전 건축 한번 하게 해주시라고 기도했더니 그렇게 큰 복을 받았다. 울산의 김씨 아줌마가 600만 원을 받았던 그 골동품은 6.25 전쟁 때 미군 장교가 가지고 있던 것인데 그가 전사해서 몸이 다 썩고 그 골동품만 남아있던 것을 할머니가 산에 갔다가 주워 놓았던 것이다. 그 울산 바닷가의 모래 자갈밭은 현대자동차 공장 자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렇게 비싼 값에 팔렸던 것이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처럼 더하시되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통 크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살아야겠다. 예수 전도단이라는 유명한 선교단체에서 하는 여러 사역 중에 배를 타고 전 세계를 돌면서 선교도 하고 구제하는 사역이 있다. 이 선교단체가 선박 하나를 처음으로 인수해서 첫 출항을 준비하고 있을 때의 일이다. 그리스 해변에서 한 숙소에 177명의 선교단원들이 모여 금식하면서 선박 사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숙소 근처의 해변가에서 희한한 일이 벌어졌다. 갑자기 바다에서 큰 물고기들이 뛰어올라 해변가의 바위 위에 툭툭 떨어지는 게 아닌가. 바위에만 튀어오르는 게 아니었다. 100m도 넘는 해변가에 무려 8,300마리나 되는 큰 물고기들이 튀어오른 것이다. 주님이 예수 전도단의 선박사역을 축복하시려고 그토록 많은 물고기들을 몰아주신 것이다. 이런 베드로의 기적은 우리나라에도 있었다. 충무의 김 장로님은 집을 팔아서 교회를 지어 바쳤다. 그러니 수중에 남은 돈이라고는 없어 하는 수 없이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거제교 다리 밑에 있는 한 어장을 샀다. 물살이 세기 때문에 아무도 사지 않는 어장이었다. 그러나 김 장로님은 전능하신 주님을 믿고 고기잡이 하기 전에 간절히 기도부터 했다. 남해에 있는 큰 물고기들을 다 몰아다 주시라고 믿음을 실어 기도했다. 그리고는 그물을 던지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물을 건져보니 팔뚝만한 물고기 떼가 가득하다. 그것도 아주 값비싼 도미떼가 말이다. 김 장로님은 일본 사람에게 팔아서 일시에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었다. 2000년 12월 24일에 일어난 실화다.
또 한편 경북 영덕군 남정면에 국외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에 다니는 김상태 집사님이 성탄절을 이틀 앞두고 이 교회의 김종우 목사님에게 이런 말을 했다. 목사님, 이번에 고기가 많이 잡혀야 할 텐데요. 그래야 성전을 수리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자 목사님이 말씀하셨다. 집사님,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겁니다. 돈이 없어서 지난 20년 동안 한 번도 성전을 수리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고기를 떼로 잡히게 해주실지도 모르죠. 기대해 봅시다. 하루 뒤에 김 집사님은 자기 어장에 나가보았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어마어마한 방어떼가 걸려든 것이다. 방어떼가 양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그물을 피해서 중앙에 있는 김 집사님의 그물에만 몰려든 것이다. 보통 고기떼가 가장자리 그물에 몰리고 중앙에는 잘 몰리지 않는 법인데 그런 희한한 일이 벌어진 것이다. 방어는 겨울에 맛이 있어 비싸다. 김 집사님은 수협 위판장에 그 방어떼를 경매했는데 4억 원을 넘게 벌 수 있었다. 10kg짜리 방어 한 마리를 16만 9천 원에 팔았다. 그러니까 10kg짜리 방어를 2370마리도 넘게 판 셈이다. 김 집사님은 국외교회가 생길 때부터 신앙생활을 시작해 여태까지 20년 동안 열심히 봉사해왔다. 고기가 제대로 잡히지 않을 때는 친척들마저도 돼지머리 고사를 지내야 한다고 권했지만 김 집사님은 흔들리지 않고 신앙을 지켜왔다. 베드로의 그물에 153마리의 물고기를 그물이 터질 만큼 몰아주셨던 주님은 지금도 지중해 바다의 물고기 떼가 그리스 해변가로 툭툭 튀어오르도록 명령하시고 남해 바다의 도미떼를 거제교 다리 밑으로 총집합시키시며 동해 바다의 방어떼를 구계리 어장으로 몰아다 주신다. 여러분의 인생이 빈 그물인가 낙심하지 마라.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라. 그리하면 여러분의 그물도 수많은 물고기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시몬이 대답하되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그대로 하니 많은 고기떼가 걸려들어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었다. 누가복음 5장 5절 6절. 경남 거창군에 있는 지방 명문고 거창고등학교 출신자들은 고등학교 3년 내내 아주 특이한 취업 10계명을 몸에 익혀놓는다. 첫째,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둘째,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모든 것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앞다투어 모여드는 곳에는 절대 가지 말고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부모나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으니 의심하지 말고 가라 등 거창고 졸업생들이 이런 취업 정신으로 단단히 무장하고 이 세상에 나오니 취업률이 거의 100%다. 그렇다고 거창고가 시시한 학교가 아니다. 기독정신으로 세워지고 운영되는 지방 명문 고등학교다. 거창고 졸업생들의 4분의 1이 서울의 명문대학에 진학한다. 이렇게 거창고가 지방 명문학교로 이름을 날리자 서울, 인천, 경기 등지에서 많은 학생들이 몰려든다. 전교생 중에서 90%가 외지생이다. 거창고 때문에 수도권에서 시골로 전학하는 역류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거창고가 이렇게 이름을 얻게 된 데는 3대 교장이었던 전영창 선생님의 엄청난 헌신이 있었다. 그는 미국 컨콜디아 신학교를 졸업하고 귀국한 후 1956년 빚더미에 쌓여있던 거창고등학교의 3대 교장으로 취임했다. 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성경 말씀에 기초해서 학교를 든든히 세워나가고자 했고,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믿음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고자 했다. 그러나 당시 거창고는 부도 직전이었다. 그는 성경과 찬송가 그리고 담요 한 장을 챙겨들고 산 중턱의 동굴 속으로 들어갔다. 거기서 일주일 동안 금식 기도를 시작했다. 하나님, 제가 유학하고 와서 이 나라의 좋은 고등학교 교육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학교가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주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그러나 3일이 지나도 아무 응답이 없고 가슴만 답답했다. 그러다가 그는 아주 막 나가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만일 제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면 앞으로 알아서 하십시오. 이 금식 기도가 끝나는 대로 제가 서울로 올라가서 하나님은 안 계신다고 신문 광고를 내겠습니다. 그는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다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실어서 간절히 기도했다. 그가 일주일간의 금식 기도를 마치고 하산해 보니 수표 한 장이 도착해 있었다. 미국에 있던 조우복이라는 성도가 보낸 2050달러짜리 수표였다. 당시 거창고가 짊어지고 있던 채무를 정확하게 갚을 수 있는 돈이었다. 어떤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지 않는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 구하는 것은 우리 몫이요, 응답하시는 것은 주님의 몫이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전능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구해야 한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라. 예레미야 29장 12절.
장충식 단국대학교 이사장은 2000년 8월 남북 이산가족 상봉시에 남측 이산가족 100명을 인솔하고 북한에 갔다 오시기도 한 분이다. 이분이 지금은 예수 믿고 아주 인생이 잘 풀렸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엄청나게 큰 어려움을 당했다. 그는 28년 동안이나 단국대학교 총장으로 있었는데 그만 정치권에 잘못 보였는지 총장직에서 강제로 물러나야 했다. 하루는 후임 총장 서리에게서 전화가 왔다. 교직원 월급을 주어야 하는데 26억이나 모자라니 도와달라는 것이다. 그는 난감했다. 괜히 대학병원을 세운다고 했다가 이처럼 자금난에 빠질 줄 몰랐다. 여기저기 알아볼 만한 곳은 다 알아보았지만 모자라는 돈을 구하지 못했다. 그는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속에서 자꾸 희한한 생각이 솟아나는 것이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안 되는 일이 뭐가 있겠는가? 그렇지만 당시 그는 불교 신자였다. 무슨 일이 있으면 불경을 외우고 부처에게 기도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아주 희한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 어려운 처지에서 나를 구해주시지 않겠는가? 그는 교회에 나가본 적도 없고 어떻게 기도하는 줄도 몰랐다. 그러나 그는 사무실 문을 잠그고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기 시작했다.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제 잘못입니다. 제가 욕심이 지나쳐서 너무 과분한 병원을 세우려다가 그만 저희 대학이 지금 큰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교직원에게 월급도 주지 못할 형편입니다. 하나님, 저희 대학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마련할 수 없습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그는 한없이 울면서 기도했다. 60평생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 본 적이 없었다. 그는 마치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잘 알기라도 했던 것처럼 온 마음으로 기도했다. 그런데 참으로 희한한 일이 벌어졌다. 그 다음 날 26억 원이라는 그 큰 돈이 마련됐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의 도움으로 월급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다. 그 뒤로 그는 집에 있던 불상과 불경을 다 치워버리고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다. 사실 그때 그는 대학병원만 잘 세우고 나면 금산사에 들어가 아주 승려가 되려고 했던 불교 신자였다. 그런 그가 기도해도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게 응답해 주신 것이다. 노태우 정권 말기에 서울 내곡동에 있던 금싸라기 땅 24만 평이 아주 헐값으로 정부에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다.
그러니 이 땅을 담보로 은행에서 융자받아 지으려던 대학병원 공사도 중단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미 의료진은 다 구성되었고 일은 안 해도 월급은 나가지. 최첨단 의료장비를 수입하는 데 들어간 자금의 이자는 계속 갚아야지 정말 죽을 맛이었단다. 그는 어려움이 심할수록 더욱 하나님께 매달렸다. 그 긴박했던 첫 기도를 들어주셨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밤낮 기도했다. 매일 자금 압박에 시달렸지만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마음 한편은 참 든든하고 행복했단다. 그는 자신의 오만함도 회개했다. 최신식 대학병원을 지으면 이 사회에 큰 보탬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그만 분수에 넘치는 일을 저지르고 말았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에 힘입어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다. 지금은 단국대학교 이사장으로 활동하고 있을 뿐 아니라 2000년에는 대한적십자사 총재직도 맡아서 큰 일을 감당하기도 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시편 2편 8절. 한 노부인이 미국의 피츠버그 백화점에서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이리저리 돌아다니는데 어느 한 사람도 관심을 갖지 않았다. 그러다가 노부인이 가구 코너로 갔다. 그러자 젊은 점원이 공손하게 인사하면서 뭐 필요한 게 있는지 물어보았다. 노부인은 그냥 비를 피하려고 잠시 들어와서 이것저것 구경하는 중이라고 대답했다. 그래도 젊은 점원은 의자를 내놓으면서 앉으시라고 권했고 따뜻한 차 한 잔도 대접했다. 얼마 후 비가 그치자 젊은 점원은 노부인을 부축하고 밖으로 나가서 잘 가시라는 인사를 깍듯이 드렸다. 노부인은 떠나면서 젊은 점원의 명함을 하나 받아갔다. 그리고는 몇 달이 지났는데 편지 한 장이 백화점 주인에게 날아들었다. 새 집을 단장해야겠으니 그 가구 코너에 젊은 점원을 스코틀랜드로 보내달라는 편지였다. 백화점 주인은 젊은 점원이 인테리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분야의 전문가를 보내면 어떻겠냐고 편지를 보냈다. 며칠 후 답이 왔는데 젊은 점원 외에는 아무도 원치 않는다는 거였다. 그런데 그 답신에는 놀랍게도 강철왕 앤드류 카네기의 자필 서명이 있었다. 마침내 젊은 점원은 스코틀랜드로 파견됐고 수십만 달러어치의 가구를 주문받을 수 있었다. 나중에 그는 그 백화점 수익의 50%를 차지하는 주인이 되었다. 작은 친절이 큰 복을 불러들인 것이다.
어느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 어두운 밤, 노 부부가 묵을 곳을 찾아 작은 호텔에 들어갔다. 그런데 호텔 직원이 친절하게 말했다. 손님, 방이 다 찼습니다. 아마 다른 호텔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빗속에 어디로 가시겠어요? 괜찮으시다면 제가 쓰는 방이라도 묵고 가시죠. 처음에 노 부부는 사양했지만 그가 하도 친절하게 권해서 그의 방에서 하룻밤을 잘 쉬었다. 다음날 아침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면서 노 부부는 그에게 이런 말을 하고 떠나갔다. 당신은 미국에서 가장 좋은 호텔을 관리할 사람이군요. 몇 년 후 그 직원은 노 부부의 초청을 받아 뉴욕으로 갔다. 노인은 그를 맨허튼 중심가로 데리고 가서 이렇게 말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관리할 호텔이요. 그 호텔은 뉴욕의 왕궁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최고급 호텔 윌도프 아스토리아였다. 그 노인은 호텔 주인 윌리엄 윌도프 아스토였다. 그 직원은 조지 볼트라는 사람인데 그 호텔의 첫 지배인이 되었다. 작은 친절이 큰 복을 불러들인 것이다. 요즘 기업 경영자들은 무슨 대단한 성공 비결을 발견한 것처럼 고객 감동 서비스를 강조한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2000년 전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인관계의 황금 법칙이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다. 마태복음 7장 12절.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3년 동안 사역하실 때 항상 팽팽한 긴장 속에서 사셨다. 살짝 퉁기기만 해도 툭 끊어져 버릴 것 같은 극도의 긴장 가운데 사셨던 것이다. 예수님은 어디에서나 적들과 맞부딪혀야 했고 이런 극도의 긴장을 오직 기도를 통해 극복하셨다. 40일 금식하며 기도하셨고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셨고 저녁에 밤새 깨어 기도하셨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다. 예수님은 시시각각 조여오는 그 살인적인 긴장을 깨트리기 위해 항상 기도로 맞섰다. 바로 절대 기도가 예수님의 생존 방식이요 사역 방식이었던 것이다. 미국의 로버트 맥팔레인이라는 사업가가 있었다. 그는 사업을 잘 해가다가 친구와 불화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한 보험회사의 경영을 떠맡게 됐고 3년 동안 계속되는 경영 위기를 막아보려고 불철주야로 뛰었다. 그 즈음 그는 아내의 기도에 힘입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다. 그러나 부도의 위기는 시시각각 그의 목을 죄어왔다. 그는 정말 지칠 대로 지쳤다.
1973년의 어느 봄날 그는 영원히 사라져버리고 싶었다. 그래서 차를 몰고 이리저리 쏘다녔다. 착잡한 마음뿐이었다. 그때 갑자기 한 목소리가 그의 마음을 강하게 때렸다. 차를 길가에 세워라. 마치 그 말이 차창에 써 있는 것 같았다. 차를 세우자 마치 차 안에서 누가 말을 하는 것처럼 음성이 들렸다. 내 아들 예수는 네가 알지 못하는 긴장 속에서 살았다. 그런 긴장이 찾아올 때 내 아들은 나를 찾았다. 너도 똑같이 하면 된다. 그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운전대에 머리를 묻고 큰 소리로 흐느껴 울었다. 그리고는 다시 차를 몰아 사무실로 돌아갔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굵직한 문제가 수십 건이 넘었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들은 그날 안에 다 해결되었다. 고객들이 보험회사를 바꾸지 않겠다고 결정했고 거액의 연체 보험료를 납부하는 일도 벌어졌다. 로버트 맥팔레인 사장은 큰 위로와 도우심을 얻고 또 앞으로 닥칠 어떤 위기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놀라운 지혜도 터득하게 됐다. 내 아들 예수는 네가 알지 못하는 긴장 속에서 살았다. 그런 긴장이 찾아올 때마다 내 아들은 나를 찾았다. 너도 똑같이 하면 된다. 기도가 바로 사업 경영, 인생 경영의 성공 비법이다. 기도하는 사람은 팽팽한 긴장을 극복할 수 있다. 기도하는 사람은 살인적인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 기도하는 사람은 죽음까지도 이겨낼 수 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낸다. 그래서 이 험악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것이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 하나님께는 기상천외한 해결책들이 넘치니까요. 마음이 답답할 때 기도로 뻥 뚫어버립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제 마음을 시원하게 뚫어주셔서 감사드려요.